자, 여름이가 끼워보세요. 여름이가 어떻게 하지 이거? 어떻게 하지? 한번 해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뭔가 이상해? 잘 잡아봐, 여름아. 손가락 힘 줘야 돼. 아니, 아니. 놓으면 안 돼. 잘 잡, 잡으세요. 이것도 잡아. 잡고 끼워봐. 쭉 끼워봐. 옳지. 옳지. 조금만 더 해봐. 여기 힘을 써봐. 여기 힘. 손가락 힘을 써보세요. 어떻게 하지? <laughs> 야, 손가락 힘을 써봐, 여름아. <laughs> 이렇게. 여름아, 손가락 힘을 이렇게 쓰는 거야. 여름이가, 여름이가. 선생님 힘 말고. 여름이가 지금 많이 했어. 다 했어. 힘 줘, 힘. 그렇지. 옳지. 이 밑에는, 여름아, 이 밑에도, 밑에도 해줘. 그렇지. 다 꼈네? 헉, 여름이가 꼈네? 이제 여름이가 핸드폰 케이스 끼면 되겠다. 그치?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하이파이브. 잘했어, 여름아. 하이파이브. 켜야 돼. 어떻게 키지? 안 켜지네. 선생님 켜줄게. 주세요. 음, 힘줘야 돼, 이거 키려면. 여름아, 선생님. 여름이 핸드폰 주세요. 짜자잔. 감사합니다. 네.